아주 가관이구만. 강자의 자격이 없는 것들이야. 지금 여당 된 것들은. 왜? 어제 필기도구 없다고 무덤 같다는 얘기를 해서 가지나 이재명을 좋아하지 않은 국민들은 절망감에 떨어졌잖아. 근데 막 무덤 같다고 별것도 아닌 거를 그렇게 해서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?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화합을 하고 포용을 해. 대통령이 말실수했으면 오늘 박찬대 나와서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? 대통령께서 어제 너무 불편해서 그러신 것 같습니다. 그 얘기를 듣고 서운하거나 속상한 국민들, 우리 뜻은 그게 아닙니다. 국민 마음을 헤아려야지. 딸랑딸랑 전 정권하고 똑같아. 쓰레기차 피하다가 똥차 만난다더니 딱 그 격이에요. 지난번에도 우리의 윤통님 딸랑딸랑 국민 마음은 안 보고 그러더니 자격이 없어요. 박찬대 의원은 뭐 범죄자? 무서워서 살겠나? 필기도구 없고 거기 아무것도 없다고 범죄자로 몰고 이제 눈치 보라는 거지. 우리의 이재명 아버지의 눈치를 계속 보라는 거야? 문재인 정권 때 어떻게 하고 나갔습니까? 다 박살내고 나갔어. 박살내고 나간 거보다 깨끗하게 치워주고 나간 게 괜찮은 거 아니야? 그래도 그때 그런 얘기 안 했거든? 더한 것들이야! 이 똥차 같은 것들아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